맞아요. 요즘에 일교차 진짜 크죠. 그래서 이미 감기 독감 걸리신 분들이 꽤 있어요. <laughs> 콜록콜록 막 기침하고. 근데 우리가 감기 독감을 예방하는 것도 사실 중요하지만 후처리, 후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후관리는 신경을 안 쓰세요. 왜냐면은 자, 감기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와요. 그러면 면역세포랑 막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대량으로 생겨요. 근데 이 활성산소가 감기 바이러스를 죽이는 역할도 하지만 이게 너무 과하면은 우리 몸속에 그 점막을 손상시켜서 염증을 일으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인후통, 뭐 콧물, 여러 가지 그 감기 증상을 잘 낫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럴 때는 우리 몸 안에 항산화 성분이라는 게 충분해서 이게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그런 힘이 있으면 사실 감기가 와도 금방 가볍게 앓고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 월간 식재 키워드는 무조건 항산화로 가지고 가야 된다. 사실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은 좀 풍부한 식품을 꼽자면은 대표적으로 베리류가 있죠. 주변에서 쉽게 우리가 구해서 먹을 수 있는 베리류는 블루베리인데, 블루베리가 좀 보관이 어렵고 하다 보니까 냉동 블루베리를 좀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냉동 블루베리는 그 블루베리 성질도 원래가 좀 차가운 성질이 있고 또 냉동으로 먹다 보니까 더더욱 차요. 그래서 기초 체온을 떨어뜨리는 좀 그런 불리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블루베리는 제철 그냥 생과를 먹는 게 가장 좋지만 그게 여의치 않을 때는 냉동 블루베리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약간 이거는 퀸즈베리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블루베리를 그냥 통으로 갈아서 만든 요런 제품으로 드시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면은 주스 착즙액이 아니에요. 그냥 짜서 만든 주스가 아니라 블루베리를 통째로 갈아서 그냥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걸쭉하고 씹히는 맛이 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laughs> 음. 약간 주스랑은 먹는 느낌이 다른데 이거 한 포만 먹어도 그 천연 항산화 성분을 충분하게 섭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계절에는 이런 식품으로 식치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